네, 안녕하세요. 싱글즈 구독자 여러분, 펜싱 국가대표 김준호 선수입니다. 싱글즈와 함께 인터뷰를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요. 열 개 문제 중 여덟 개 이상 성공하면 금메달을 주어준다고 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볼까요? 어, 부모님 지인 때문에. 부모님 지인께서 추천으로 펜싱을 보러 간 적이 있는데 펜싱의 매력을 느끼게 돼서 그때부터 펜싱 선수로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빠 검객? 올해 십일월에 아이가 출산하게 되는데요. 어펜저스 멤버 중에 아이가 이제 저밖에 없기 때문에 네, 아빠 검객이라는 수식어가 붙이고 싶습니다. 영상 편지요. 뭐 건강하게 잘 있다가 나와서 만나면 정말 반가울 것 같다. <laughs> 시합 전에 항상 슬럼프인 것 같아요. 기분도 별로 좋지도 않고 좀 예민해지고 어, 혼자만의 시간을 좀 많이 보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캠핑을 간다든지 혼자 노래를 듣는다든지. 어, 첫 국가대표가 된 경기가 아닐까. 대학교 이 학년 때 국가대표가 처음으로 됐는데요. 이번에 국가대표가 되지 않는다면 운동을 그만두겠다라는 각오로 훈련에 임했었고 좋은 결과로 국가대표가 되어서 기억에 남습니다. 저는 항상 트로트를 들어요. 리듬감이 저랑 조금 맞는 것 같아서. <laughs> 박규훈 선생님의 뭐 뿐이고도 좋고 둥지도 좋고 김정환 선수만이 가지고 있는 약간 근성이 좀 있거든요. 그런 근성을 좀 배우고 싶고, 구본길 선수는 센스, 전문용어로 하면 잔머리가 되게 좋아요. 오상욱 선수는 워낙 피지컬이 좋기 때문에 피지컬을 좀 가져오고 싶죠. 외모? 아닌가요? <laughs> 호불호가 있겠지만 외모만큼 일 등이지 않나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라떼는 약간 그런 말을 할 때가 좀 있어요. 외국 시합 나갈 때 햇반을 가져간다면 라떼는 밥솥을 가져가서 너는 정말 편한 시대에 살고 있다, 약간 이런 잔소리? 저는 개인전에 뛰지 않았기 때문에 개인전 뛰는 선수들이 쉬려고 하면 이렇게 해서 메달 딸 수 있겠냐, 제가 잔소리를 했던 것 같아요. 백 퍼센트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약간 와이프랑 시간을 보내고 싶었어요. 올림픽 준비하면서 선수촌에서만 지냈었거든요. 처음 와이프 임신한 소식도 제가 선수촌 안에서 전화로 들었고 단둘이 시간을 좀 보내고 싶었었던 것 같아요. 갑자기 또 바쁜 <laughs> 일정이 계속 있어, 생겨가지고 그래도 많이 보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내년에 아시안게임이건 뭐 파리 올림픽이건 그런 걸 떠나서 그냥 앞으로 있는 그냥 국내 시합부터 차근차근 준비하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부상당하지 않게. 금메달 주시나요? <laughs> 김준호의 올림픽 인터뷰를 마무리해봤는데요. 오늘 인터뷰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싱글즈와 저 그리고 펜싱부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김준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초콜릿인가요? 아, 오케이. 금메달. <laughs>